이월 십사일에 목사님의 전화를 받았어요. 학생의 헌신예배차 설교 요청에 대한 전화였습니다. 전화 받자마자 제가 좀 약간 부끄러움 많이 타기 때문에 가슴이 막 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여쭤봤어요. 주님, 제가 학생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눈을 감고 생각하는데 금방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 생, 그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무엇이 됐던 간에 진심으로 하자. 무엇이 됐던 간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자. 다짐했어요. 그래서 이 시간 목사가 설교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신앙의 선배가 여러분께 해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고삼을 졸업한 학생들이 한 몇 명 정도 되나요? 어, 그러니까 어, 네, 지금 대학, 지금 대학, 어, 대학 이 학년 올라가는 학생들. 그 당시에 어, 아, 그 정도 됐다. 예, 당황하시는데요. 할렐루야. 그, 졸업한, 그러니까 지금 대학교 이 학년 올라가는 그 학생들, 여기서 이제 학생회를 했을 것인데 몇 명이 교회에 남아있나요? 네? 다 남아있어요? 아, 그래. 다 남아있습니까? 아, 대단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건대, 어, 학생의 시절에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졸업한 경우 제가 볼 때 반수 이상의 교회를 떠나감을 저는 봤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고삼 학생들 이, 있죠? 올해 고삼, 고삼 된 학생들. 어, 고삼인데 또 오늘 주일이라고 교회에 안 나온 학생들 혹시 있습니까? 아, 그렇군요. 어, 고삼 학생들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보세요. 고삼 학생들끼리 얼굴 보세요. 한 두 명, 우리 대전, 우리 대천, 뭐죠? 그, 우리 한내교회는 그래도 어, 생존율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적어도 세 명 중에 한 명은 이 자리에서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전제는 학생의 시절에 주님을 체험하지 못한다면, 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면입니다. 아니, 학생의 시절에 큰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을 만난다고 해도 안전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 제가 부탁드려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데, 주님을 체험하는데 조금 더 집중해 줄 수 있겠습니까? 물론 방탄소년단이 매력적이긴 해요. 물론 트와이스가 이렇게 몸을 흔들면 마음이 흔들리긴 해요. 같이 몸과 마음이 같이 흔들리죠. 할렐루야.
지금도 몸이 들썩들썩 거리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어, 뭐 방, 방탄소년단, 뭐 요, 요즘에 여, 여자친구들은 뭐 틴트 뭐 바르냐, 뭐 마스카라는 뭐 하냐, 먹방에 뭐 나왔더라, 뭐 그거 한번 먹으러 가지 않겠느냐, 뭐 그런 얘기 뭐 안 할 거로 생각해요. 예, 얼굴이 거짓말을 못 하는데요. 예, 그래서 주님께 조금 더 집중해 줄, 어, 집중해 줄 수 있겠습니까? 라는 부탁을 드리고요. 또 교회에 부탁을 드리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지금도 정말 잘 도와주고 계시지만 더 도와주시기를 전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기도가 되었던, 어떤 물질적인 것이 되었던, 학생의 그 담당 선생님 누구시죠? 학생의 담당, 아, 전도사님이시라고 들었습니다. 아닙니까? 아, 집사님. 예. 교회에서 물질적으로 조금 더 섬겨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해와 같이 얼굴이 빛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정말 우리 학생의 아이, 학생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 길을 활짝활짝 다 열어주셨으면 저는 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골든타임 같은 귀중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시기에 예수님을 꼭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못하게 될 경우 세상에 흡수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좀 뭐 흥미롭다면 흥미롭고 조금 지루하다면 지루한 얘기를 여러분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예, 지금 전 이건 이걸 누른 줄 알았는데, 아, 넘어왔군요. 아, 위에 거 누르면 되는군요. 밑에 거 누르면 되는군요. 주님 도와주세요. 거기서 눌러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이 말씀 읽었죠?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아, 여러분 혹시 시대정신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예, 시대정신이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시대정신이란 그 시대에 널리 퍼져서 그 시대를 지배하는 정신을 말해요. 아, 자, 그럼 생각해보는 거예요. 어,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에 널리 퍼져서 이 시대를 지배하는 정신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어, 바로 배금주의입니다. 한 장 넘겨봐 주실래요? 배금주의. 어, 배금이라는 것이요, 절배의 황금금입니다. 배금주의. 저도 이제 이거를 보고 좀 재미가 있었는데요. 배금주의의 영어가 맘모니즘입니다. 예.
어, 황금에 절, 절을 한다. 물질을 섬긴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 시대의 저변에 깔린 그 지배하는 사회 그 시대 정신입니다. 어, 이 마몬이라는 것, 이 마모니즘, 이 마몬이라는 것은 부와 탐욕의 신 마몬에서 예, 나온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에 어, 금을 숭배하고 금에 절하는 어떤 한 그 표면적, 표, 그 하나의 그림이 나옵니다. 예, 여러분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사건이 뭐가 있을까요? 뭐 금에 절하는 뭐 어, 누가 그랬죠? 아, 예. 저기 누가 그랬죠? 지금 아, 황금 송아지 사건. 예. 제가 선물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저기 목사님께서 다음 주에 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정말 준비하려고 했는데 못, 준비 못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라고 만, 만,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만든 황금 송아지, 예, 황, 황금에 절하는 사건, 물질에, 예, 물질에게 절하는 사건, 황금 송아지 사건. 어떻게 보면 이 배금주의라는 것은요, 인간의 타락 이후에 변치 않는 시대의 정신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도 돈이 힘이라는, 물질이 힘이라는 그런 것들을 어, 가르침을 받고 또한 사회로부터 학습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시스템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지만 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우리는 이러한 교육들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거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봤어요. 아, 이 배금주의가 어디서 나왔을까? 넘겨주세요. 역시 이 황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는지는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된지 모른다. 그 사람도 어찌 된지 모르고 그 신도 어찌 된지 모른다는 거예요. 배금주의는 하나님은 없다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무신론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따위는 없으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황금송아지예요. 우리를, 우리를 인도할 신, 황금송아지의 형상을 한 황금, 곧 물질. 신은 없으니 물질이 우리를 인도하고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는 이 사상. 이것이 무신론이며 이 무신론이 배금주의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시대에 강력한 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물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도, 좋아하죠? 돈, 예, 돈. 우리에게서 물질은 돈 아닙니까? 예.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는 세대입니다. 돈이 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돈 없으면 다 할 수 있어요. 돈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믿음으로, 예, 난 믿음으로 살아요. 뭐 그런 분위기인데요. 여러분이 돈이면 다 되는 시대예요. 우리는 부정해도요, 돈이면 다 되는 시대입니다. 심지어 돈이면요, 사람도 죽이고요, 죽일 사람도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 아저씨라는 영화 보셨나요? 어, 그 아저씨의 주인공이 우리 담임 목사님이랑 좀 닮은 것 같은데요. 예. 이 웃음은 뭐죠? 아, 아, 인정하는 거랍니다. 인정하는. 웃음으로 화답하셨는데, 아저씨라는 영화를 보면은 생명의, 그 사람의 생명은 온데간데 없어요. 사, 그 생명의 존엄성은 없습니다. 그냥 눈은 얼마, 신장은 얼마, 콩팥은 얼마. 이것이 시대의 정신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행위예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혼자 사랑하시는군요. 여러분도 이미 배금주의에 깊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무신론에 깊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사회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니라고요? 진단 질문이 있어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왜 공부하죠? 여러분 왜 좋은 대학 갑니까? 여러분 왜 좋은 직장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For you? For God? 여러분 돈 때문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이 시대의 정신을 성실하게 학습하고 있고 앞으로도 학습하게 될 거예요. 이 시대 정신 배금주의는 사회, 문화, 정치, 역사 등을 통하여 우리에게 쇠뇌되어지고 있습니다. 신은 없어. 물질이 우리를 인도하는 힘이야. 물질이 우리를 풍족하게 해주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너는 그것을 얻어야 돼. 그 힘을 얻으면 살고 너 그 힘 얻지 못하면 너 다른 사람한테 먹힌다. 이제는요, 동물 사회에서나 쓰이는 약육강식이라는 단어가 우리 사회에서 너무나 시, 시, 이 친숙한 단어가 되어버렸어요. 적자생존 뭐 이런 것들이.
그리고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인간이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그런 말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이 없는 이 세상, 당연히 돈이 진리가 되게 되는 것이죠. 신이 없으니 당연히 천국도 없는 것이고, 인간의 존재라는 것은 그냥 우연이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인간의 존재는 우연이다. 동물 생명이나 사람 생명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그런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 배금주의와 무신론을 강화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구원받은, 구원받은 우리, 우리 자녀들을 호리기 위해서 여기 과학을 가미시켜요. 과학하면 신뢰가 가잖아요. 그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예, 이 전, 전 그림. 예, 예, 넘겨주시고요. 예. 교과서에서는 이 그림 못 보죠? 이건 약간 패러디 버전이고 넘겨주세요. 자, 이 그림은 어, 언제 배운지 모르겠어요. 중고등학교 과학 과목 중에서 생물에서 배웠고 이제 배울 거예요. 원숭이가 사람이 되어가는 이 그림. 어, 목사님, 저는 원숭이의 후손이 분명합니다 하는 학생 손 들어볼래요? 아, 감사하게도 없네요. 자, 그럼 질문 던져보는 거예요. 이게 과학이랍니다, 여러분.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무엇이 원숭이가 되었을까요? 자, 다음 그림. 자, 이게 종의 진화 과정인데요. 맨 밑에 저 먼지처럼 생긴 거 있죠? 예, 저게 이제는 원생 생물입니다. 뭐 미토콘드리아 같은 미생물을 말하는 거예요. 저게 종의 변이를 일으켜서 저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볼 때에 우리의 조상은 되는 그 물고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조상이 원, 물고, 물고기예요. 과학, 과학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할 때에 어, 여러분들은 조상님들이 많이 드셨어요. 조상님들이 바, 바다에 많이 계신 거예요. 어, 제가 우리 학생의 그 목사님께 부탁드렸는데 혹시 Evolution vs God 그 동영상 보셨나요? 거기서 어, 교수가 그러잖아요. 우리는 we are still fish. 우리 여전히 우리는 여전히 어, 물고기라고. 어. 그래서 이 어, 원생 동물이 진화하게 돼서 물고기가 되게 되고 어류가 되게 되고 그 어류가 지, 어류가 이제는 물속에서 사면 물속에서만 있으면 답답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냥 과학인데 추측을 막 해야 돼요. 그래야 과학이 돼요. 아, 추측을 하는 거예요. 물속에서만 물고기가 있으면 답답할 것 같죠? 아, 예라고 한번 해보세요. 답답할 것 같죠? 그러니까 이제 숨을 쉬고 싶어요. 육지도 한번 나가고 싶고. 그래서 육지에 들락달락 거립니다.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리가 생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 과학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이제 생겨나게 되고 어떤 것은 개구리와 같은 양서류가 되고 어떤 것은 도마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도마뱀이 이제 갑자기 하늘이 좀 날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낭떠러지 자꾸 자꾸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개가 좀씩 생기기 시작하고 그것이 진화하여, 뭐 디지몬 진화는 아니지만 진화를 하여서 조류가 되게 되는 거예요. 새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종류는 원숭이와 같은 포유, 포유류가 되게 되고 그 원숭이가 종의 진화를 해서 사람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 이게 과학이에요. 근데 적지 않은 사람이 이것을 믿어요. 신뢰를 하고. 왜 믿느냐? 아, 권위자들이, 그 과학자들이 한 얘기이기 때문에 믿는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저 원생동물은 어디서 생겼습니까? 라고 어, 물어보면 답변을 못해요. 다윈도 예, 답변을 못합니다. 원생동물로부터, 원생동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진화론이에요. 예, 과학 시간 같네요. 네. 그래서 미생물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있을 법한 그런 얘기들을 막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 빅뱅 이론이니, 들어 들어 뱅 뱅 뭐, 뭐 그런 노래를 뭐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보세요. 좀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요, 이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막 그런 것이 막 쇠뇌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진화론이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것은 신은 없고 너는 그냥 우연히 생긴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 돈이라는 소유, 이 돈이라는 힘을 가져서 딴 사람에게 먹히지 말고 네가 그 돈이라는 힘을 소유해서 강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너는 그냥 우연히 생겨난, 그냥 원숭이에서 물고기에서 그냥 우연히 생겨난 존재니까 그냥 돈이라는 힘을, 힘을 소유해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아. 그리고 죽어. 그리고 소멸돼. 이것이 진화론을 통한 무신론의 강화 전략, 그리고 배금주의의 강화 전략인 거예요. 사탄의 전략대로 이 진화론은 무신론 그리고 배금주의를 강화시켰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 이 시대 정신에 둘러싸여 있어요. 귀 열면 들리고 눈 열면 들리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학교에서 교과 과목으로 또 배우고, 심지어 이 배금주의, 이 금에 절하는 이 배금주의는요, 교회 내에도 침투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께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분명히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상은 없어요. 아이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께 있어서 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분명하죠? 우리에게 있어서 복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나 조엘 오스틴과 같은 뭐 잘 되는 나 책 굉장히 많이 팔렸다는데, 예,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게 복음이 번영신학이에요. 한국교회도 이 번영신학에 많이 노출됐죠. 예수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예요. 일이 잘 풀린다는 거예요. 좋은 대학 가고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서 실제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복으로 여기면 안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지만 이, 하나님이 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할지라도 이것은, 이것을 우리가 복이라고 하면 안 돼요. 우리에게 복은 변치 않는 겁니다. 여전히 예수님이 우리의 복인 거예요. 돈이 없으신 여러분, 할렐루야. 건강이 별로 좋지 않으신 여러분, 할렐루야. 여저, 여러분은 여전히 복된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소유하셨으니까. 이런 것이 진짜 복이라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번, 이, 이 배복, 뭐죠? 이게 번영신학, 뭐 죄송합니다. 아, 황금 만능주의, 물질 만능주의, 배금주의가 교회 내에 들어와서 이것이 진짜 세상의 복이라면 여러분 바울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 믿기 전에 그는요, 혈통적으로 또 뭐 모든 면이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워너비였어요. 워너비. 모든 사람이 되고 싶은 그 사람. 근데 예수님 믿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거 다 배설물로 버렸죠. 그리고 고난당했죠. 옥에 수없이 갇혔죠. 결국 예수님을 위해 죽잖아요. 예수님, 예수님을 봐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인생을 통해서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가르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잘 믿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는 것일까요? 번영신학은 교회에 침투했고 성경이 제시하는 복의 자리, 자리에서 예수님을 끌어내리고 그 세상을 올려놨어요. 우리, 우리 한내교회는 제가 볼 때 안전해요. 네. 그런데 이런 식의 교육, 이런 식의 설교를 듣고 세상에 나아간 아이들이 무엇을 느끼겠어요? 친숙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냥 흡수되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세상의 복이라고 가르쳤으니까 세상에 나가니까 복이 많네? 그냥 흡수되는 것입니다. 그냥 흡수되는 거예요.
세상이라는 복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는 거죠. 복 받으려면 공부 열심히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배 빠짐이라는 것도 당연하게 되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교회, 복음적인 교회에서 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의 영을 삼키려고 주시하고 있으니까. 한내교회가 복음적인 교회임에 여러분 감사하셔야 됩니다. 우리 학생들 하나 또 생각해야 될 것이, 교회가 복음적이라고 여러분이 꼭 복음적이, 복음적이라는 것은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복음적이라고 여러분이 복음적이다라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잘 믿어야 돼요. 고삼 학생들 한번 손 들어볼래요? 고삼임을 잠시 잊으셨군요. 네. 세 분, 세 분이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예배에 타협하지 마세요. 공부한다고 예배 빠뜨리지 마세요. 그것은요, 난 원숭이의 요를 인정하는 거예요. 네. 저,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원숭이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그 원생동물 미생물에서 시작되지 않았어요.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이 우연에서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우리의 생명은 우연이 아닌 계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생이 끝이 아닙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그러니 내 맘대로 막 살면 안 돼요. 성적 좀 올려서 좋은 대학 가서 돈 많이 벌겠다고 예배 함부로 여기면 안 돼요. 돈 벌어서 또 그거 갖다 나, 나만 잘, 잘 살면 되지 이런 마음 품어서도 안 돼요. 나를 만드시고 나를 부르신 이를 발견하고 그를 위해 살아야 돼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대로 산다, 살다는, 산다는 것은 배금주의로 산다는 것이고, 육신대로 산다는 것은 진화론적인 사고를 가지고 산다는 것을 말해요. 세상을 품고 산다는 것을 말해요. 반드시 죽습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요, 예수님이 아닌 세상을 품은 자들이 맞이하게 될 두 번째 죽음으로 영원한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아, 저와 여러분이 그냥 우연히, 그냥 어쩌다 우연히 생겨난 존재, 그 원숭이라면 저 여러분께 진짜 뜯어 말릴 거예요. 교회 절대 가지 말라고. 여러분이 원숭이라면 뭐 이런 말도 하지 않겠지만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말할 거예요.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돈을 모으세요. 훔쳐서라도 그 사회가 제시하는 그 힘, 그 돈을 가져야 됩니다. 어떤 방법과 수단을 써서라도 그 힘, 그 돈을 소유하세요. 그리고 즐기세요. 어차피 한 번 인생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도 우연이 아닌 계획이고, 하나님이 우리 각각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목적도 가지고 계시고, 우리는 그냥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원숭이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탄이 조장한 이 시대 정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영향을 미쳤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계속 둘러싸고 여러분을 삼켜들려 할 거예요. 믿음이 어디에서 난다고 하죠? 예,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 또한 그 믿음은 봄으로 강화가 되고 그 믿음은 행함으로 강화가 돼요. 여러분이 보고 듣고 행하는 것이 세상이라면 배복주의, 무신론 그리고 진화론은 여러분을 장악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머니메이커로 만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보고 듣고 행하는 것이 말씀이고 기도이고 예배이고 섬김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반대로 장악할 거예요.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을 물들지 않게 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거예요. 예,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세상을 향해서 한번 소리쳐 봅시다. 예, 예. 뭐로 할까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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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송도가 있으니까 우리 밑에 읽읍시다. 난 원숭이가 아니야. 아, 안, 나 원숭이인데 왜 하지 마. 그런 분위기인데요. 나 원숭이인데 내가 다 같이 합시다. 난 원숭이가 아니야. 난 원숭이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야. 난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야. 난 원숭이가 아니야. 난 원숭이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야. 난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야. 아멘. 너무너무 귀한 우리 한내, 한, 한내 교회 성도 여러분, 너무너무 귀한 우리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창조 작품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장, 창조 작품으로 사시기를 선택하셔야 돼요. 예, 선택이 우리 주위에 예, 둘러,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예, 우리 수시로 선택해야 돼요. 예배 갈 것인가? 방탄소년단 그 콘서트 갈 것인가? 예, 우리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 더 예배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더 주님을 선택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의 계시록 말씀처럼 여러분의 이김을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